나 혼자 산다 무지개 회원들이 방송 밖에서도 돈독한 우정을 과시했다.
지난 23일 기안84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MBC 나 혼자 산다 멤버 전현무, 한혜진, 이시언, 박나래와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했다.
그는 사진과 함께 나 혼자 회식, 취한 나래,
집 가서 마감이라는 문구도 게재했다.
사진 속 나 혼자 산다 멤버들은 모두 제각기 다양한 포즈를 취하며 환한 미소를 짓는 등 화기애애한 모습이다.
공개 열애 중인 전현무와 한혜진이 나란히 앉아 달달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는 모습도 눈에 띈다.
특히 다른 사진에서는 박나래가 거대한 술병을 껴안고 눈이 풀린 상태로 허공을 바라보고 있는 취한 표정을 지어 보여 폭소를 자아냈다.
박나래는 해당 사진 아래에 오빠.
취한 나래라며 고독한 나래로 바꿔줘요라고 직접 달기도 했다.
방송과 다를 거 없는 티격태격한 두 사람의 모습에 누리꾼들은 웃음을 감추지 못했다.
매주 금요일마다 웃음을 빵빵 터트리는 MBC 나 혼자 산다 회원들의 가족 같은 케미에 많은 이들은 이 멤버 포에버라며 훈훈하다는 반응을 보였다.